난닝구 입고 막 이렇게 안녕하세요, 뭐 멋진 남자 구제역입니다 이러는데 진짜 뭐가 멋져.
멋진 남자 구제역 씨, 중이병 관종 악어새끼한테 이용당하고 있다는 걸 왜 너만 모르는 거야? 네 눈엔 시커먼 게 존나 안 보이나 봐. 눈이 있으면 이것 좀 봐봐. 너가 생각하기엔 이게 형이 동생 걱정해서 챙기는 거로 보여? 내가 보기엔 동생 이용해서 조회수 빨려는 사람 같은데. 진심으로 안타까워서 그래.
음.
네안데르탈처럼.
근데 구제역 씨도 똑같아요. 엑스레이 한번 찍으러 갈까요?
근데 구제역 씨는
피를 보러
네.
심지어 이 두개골 두께 위에 쿠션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안 아파.
안 아파.
아니, 구제역 엑스레이 찍으러 가자.
아, 근데 아,
진짜 낫다.
구제역은 저희랑 이제 저 종신 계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 동시계약이야.
네.
제, 제 노예로 이제 완전 이제 계약이 돼서 절대 이제 빠져나갈 수 없습니다.
너 그거 정신병인 거 아니야? 이용당하면서 뭐나 되는 줄 얻기 힘들어가는 거. 사람이 가진 게 없으면 그렇게라도 정신승리해야 산다더라?